그냥 엄마. 아! 씨! 웨일링우드 겁나 많이 바뀌었는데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지? 사람 적게 내리는 데 가고 싶은데. 여기 가야지. 아 진짜 나 포나 잘하고 싶은데. 일단은 빨리 따러 갑시다. 아, 총. 맞아, 바로 따야 되는데. 오케이. 아! 아니. 개빡치네. 이번에 스노비슈아 가볼게요. 포트나이트가 진짜 재밌는데 rating이 같은 사람들끼리 만났으면 좋겠어. 뭘 들지? 와! 응, 너 개뚜가 맞았어 지금. 그냥. 엄마. 아! 씨! 아 진짜 이길 수 있었는데.
이 스트리머는 항상 화가 나있습니다.
내가 포트나이트는 무엇이다 라는 거 알려줄게. 뭐지 이거? 이거는 느낌이 여기 있다! 깍깍깍깍깍. 절대 쉴드 먹어. 절대 막아. 씨발 개무서워. 씨발 개무서워 진짜. 아, 씨발 들어나. 이거 막판 할까요? 피곤하네. 바로 옆집 사람.
총이 없어. 조졌어요. 기관단총 시리즈야 뭐야. 아, 짜증나. 자러 가자. <laughs> 끝났어. 한 판 끝났잖아. 이걸 재워버리냐? 이걸 재워버리냐? 어?